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거의 이제 한 일주일 넘어서 본, 본 거 아니에요? 그리고 이제 수업 중간에 이제 들어온 친구들은 더 오래 별로 되게 반가워하는 표정들이 아니에요. 전 가끔씩 동훈이 형이나 김준 쌤 되게 가끔씩 보면 그래 되게 반가운데 실제로. 오늘 아침에 제가 그 옆에 학원에 사무실에 제 사무실에 있으면서 약간 눈물이 잠깐 났는 게 엊그저께 김준 쌤 전화 와가지고 갑자기 자기 허리가 너무 아프대요. 실제로 자기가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아, 강의하기도 너무 힘들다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뭐 그런 얘기도 듣고 뭐 동훈이 형도 요즘 몸이 별로 안 좋다 그러고 카페에 답변 달다가 카페 쌤투데이라고 저희 있잖아요. 거기 예전에 글들 제가 그냥 클릭하다가 이제 한번 갔는데 삼, 사 년 전에 동훈이 형 뭐 저 준이가 글 적은 글들의 사진들이 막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있고 동훈이 형도 있고 한데 되게 젊어. 김준쌤 장난 아니야 내가 볼 때. <laughs> 여러분 동훈이 형 요즘에 글씨가 잘 안 보인다고 막 이렇게 준기가 글씨가 잘 안 보여요 요즘에 막 이런 상황이 됐고 참 옛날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. 네, 학생 합격한 애들 글도 좀 보기도 하고. 음.